아, 물이 좀 받아줬을려나 모르겠네.
예, 많이 받아줬겠지요, 뭐.
에, 물놀이 한번 해야죠. 물이 많이, 아, 뭐야? 많이 안 받아줬는데요?
예?
아, 이게 물이 수압이 좀 약해가지고 나왔다 안 나왔다 하나 봐요.
예.
좀 아쉽긴 해도 그래도 이 정도면 뭐 놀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손주들 오기 전에 안전한지 놀아도 되는지 한번 점검 차원에서 한번 들어가 보죠 뭐.
예. 예. 예, 그렇죠, 뭐.
아, 차워라. 아, 차워. 오, 차워. 오, 차워. 오, 좋아. 오. 아, 이게 손주들이 이런 거 갖고 노는구나. 아, 오, 잘 나가는데?
오!
잠깐만, 너 지금 하시는 거예요? 아, 잠깐만. 아! 아!
<laughs> 야, 맞불 작전이야, 맞불 작전. 우와.
휴전, 휴전. 잠깐, 잠깐 타임. 잠깐만, 잠깐 숨 좀.
엄마.
아이, 뭐예요 지금? 아니, 그 손주들 놀기 전에 수영장 점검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뭐 손주들보다 더 즐겁게 노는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이런 것도 남겨줘야죠.
와. 괜찮으세요?
어우, 시원해. 아우, 어우, 차워. 어우, 좋다. 야, 여름에는 그냥 이게 최고다, 이게.
아우, 나는 겁나서 못 들어가는데.
진짜 차가워. 이게 처음만 차갑고 좀 있으니까 괜찮아요.
예. 아우, 추워. 아우, 좋다. 차가워.
<laughs> 아, 괜찮죠?
차가워.
괜찮으세요? 예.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감기 들겠어요.
차가워. 차가워.
아,
우와.
와. 아우, 차가워.
저희는 지금 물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이거 이제
어우, 엄청 차가워.
물총도 쏘고!
요.
<laughs>
아까보다도 입술이 파래졌어, 지금.
<laughs> 신났어 진짜. 아유, 아유, 해지는 풍경까지 예쁘네요. 야, 이게 또 캠코더에 담으니까 요즘 유행하는 그 필름 카메라 감성 그대로 느낌 사는데요. 어쨌든 세 분 모두 나이를 잊었네요.